안녕하세요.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 정경옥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제목은 방귀와 오이씨입니다. 옛날 영종도에 가난한 아들과 어머니가 살았어요. 어머니는 바느질로 품팔이를 해서 근근히 생계를 유지했어요. 아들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궁금했어요. 하루는 동네 아이들과 밖에 나가 놀던 아들이 엉엉 울며 집에 들어왔어요. 아들아, 무슨 일이니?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다른 애들은 다 아버지가 계시는데 왜 저는 아버지가 안 계셔요? 끈질긴 물음에 어머니는 어쩔 수 없이 이야기했지요. 사실 너희 아버지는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단다. 이 어미가 첫날 밤에 실수로 네 아버지 앞에서 방귀를 뀌었단다. 그러자 네 아버지는 여자가 버릇없이 방귀를 뀌었다고 이 어미를 쫓아냈고 그 이후로 헤어져 살게 된 것이야. 어머니의 이야기를 다 들은 아들은 아버지가 어디에 사시는지 알아냈어요. 다음날 다짜고짜 어머니에게 오이씨 1.5치만 사다 달라고 했어요. 아들은 어머니가 사다 주신 오이씨를 가지고 아버지가 사시는 동네로 갔지요. 오이씨 사시오! 오이씨 사시오! 아침에 심으면 저녁에 따고 저녁에 심으면 다음날 아침에 딸 수 있는 오이씨 사시오! 그때 그 집에서 아버지가 나와서는 얘야, 오이씨 사자. 얼마냐? 몇 백냥 합니다. 야, 이놈아, 무슨 오이씨가 그렇게 비싸냐? 그러자 아들이 답하기를 이 오이씨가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침에 심으면 저녁에 딸 수 있고 저녁에 심으면 아침에 딸 수 있는 아주 귀하디 귀한 오이씨입니다. 단 이 세상에 나와서 한 번도 방귀를 안 낀 사람이 심어야 된답니다. 아버지는 기가 막힌다는 듯이 야, 이놈아, 어떻게 사람이 이 세상에 나와서 방귀를 한 번도 안 끼고 사느냐? 그렇다면 아버지는 왜 어머니를 방구 끼었다고 소박을 해서 제가 이제껏 아비 없는 자식으로 자라게 하셨습니까? 그러자 문득 옛날 일이 떠오른 아버지는 아들을 찬찬히 살펴보고는 물었어요. 네가 올해 몇 살이냐? 소자 12살이옵니다. 아버지는 총명하고 재치 있는 아들을 알아본 후 잘못을 뉘우치고 부인과 아들을 불러들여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